자, 그리고 주진우는 진짜 이 최악의 정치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요. 참, 우리 사회에 도움이 안 돼.
음.
해악이 너무 커. 요 얘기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9월 29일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입국 시행됐죠.
네.
저희가 이 부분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 무비자 입국 시 최대 15일간 국내 이제 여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이제 6월 30일까지 한시적으로 가능한 건데 지금 이 덕분에 지금 경제 내수 활성화되고 있다는 보도들 나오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국민의힘은 이때다 싶어서 중국 혐오 하는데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심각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윤석열 정부 때 추진한 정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갑니다.
네. 2023년 3월에 윤석열의 중국인 무비자 환승 입국 확대 지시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해 12월 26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시범 시행 검토를 지시를 하고요.
네.
같은 해 27일 날 주진우는 또 글을 올립니다. 뭐라고 글을 올리냐? 중국인 무비자 입국으로 부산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인간이에요. 그리고 2025년 3월에 최상목 당시 권한대행이 중국인 관광객 비자 면제를 3분기에 시행하겠다고 발표했고 이 발표로 시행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 좀 잘못된 게 하나 있는데 2024년 3월입니다.
어디 하는
네.
2024년 3월. 네네.
네. 자, 주진우에 잠깐 주목하겠습니다. 저 때 아주 난리 났거든요. 와, 우리 부산 이제 살아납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부산 이제 살아납니다.
주진우 내가 해냈습니다.
아, 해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해냈습니다. 부산 일어나입시다. 난리 쳤지.
네.
불과 얼마 전이야.
자기 장사한 거죠 또.
예.
예.
그런데 지금 주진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불법 체류, 간첩, 범죄, 무질서에 대한 확실한 대비책 없이는 중국인 전면 무비자 정책은 즉시 철회돼야 된다.
아니 자기가 해냈다.
뭐 하는 거야?
야, 그리고요.
그리고 나는 윤석열 정부가 추진한 크루즈 한정 시범 사업에 대한 기존 찬성 입장도 철회한다.
야.
국민 안전이 우선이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니, 이런 사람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진짜.
아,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너무 심해.
야.
아니 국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기들이 그러고 추진했던 거예요. 그래서 시행하는 거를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제 와서 이렇게 완전히 얼굴을 바꿔가지고 이런 소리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아니 부산 경제 살아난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이제 와서는 전면 철회하라고요?